네, 오랜만입니다. 지금 제가 12시간을 자고 출근을 하는데요. 얼굴은 좀 부었죠? 얼굴은 부었는데 정말 2kg가 빠졌습니다. 2kg가 빠졌다는 게 좀, 아, 미친 거 아니야? 이거 거짓말이겠지 이렇게 생각하는데 저는 확실히 자신하는데 공복을 지키고 자는 거예요. 공복. 공복이라는 게 뭐냐면 자기 전 3시간 전에 안 먹는 거예요. 저는 물조차도 먹으면 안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공복을 지키고 10시에 잤습니다, 어제. 근데 당연히 이제 새벽 2시에 깨가지고 잠이 이제 또 깨가지고 막 새벽 4시까지 막 이것저것 하고 했는데 다시 잤죠. 다시 자고 산책도 하고 강아지들이랑 이제 정리 못했던 것도 정리하고 이제 그러고 잤는데 되게 깊은 잠에 그때 빠진 것 같아요. 그때 자고 나서 딱 몸무게 재고 지금 바지가 제가 55kg 때 잘 안 잠겼던 바지예요. 허리 27? 27? 28? 뭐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솔직히 벨트 하고 싶을 정도로 헐렁해요. 그러니까 그만큼 공복의 힘이 진짜 큰 거예요. 공복을 하면 굉장히 일단 건강해지고, 건강해지는 것보다 더 좋은 게 컨디션이 좋아지고 에너지가 많아져요. 그래서 매일매일 내가 내 에너지를 내가 만들 수 있다면 이게 얼마나 창조적인 일인가 약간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면 지금 사실 이번 달 12월 달 지금 거의 이제 솔직하게 얘기해서 이거는 나쁘게 얘기하는 건 아니고 이제 그 소상공인들이 되게 힘들어요 지금. 왜냐면 이제 경기가 너무 안 좋고 이제 나라가 위태위태하니까 제가 어떤 가게라고 말을 할 수가 없는데 제가 이제 이렇게 출근을 하면 가게들을 이렇게 보게 되잖아요. 정말 다 문이 닫혀 있고 문이 열려 있는데 그 표정이 <laughs> 보여요. 이게 얼마나 힘든지. 근데 저는 이때가 아니면 내가 에너지 충전을 할 수 있는 시간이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서 에너지를 지금 충전을 하고 있어요. 근데 진짜 신기한 게 뭐냐면 내가 나한테서 에너지를 충전을 하는 게 어떤 거냐면 저는 이제 뭐 소소하게 잠을 많이 자는 거. 저는 잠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잠을 많이 자는 거. 근데 두 번째는 목욕을 좀 오래 한다기보다는 꼭 해줘요. 뭐 어떤 날엔 아침 저녁으로 하고 어떤 날엔 아침에만 하는데 좀 목욕을 할 때 좀 그런 생각을 해요. 제가 이렇게 아침에 일어나서 이렇게 따뜻한 물로 목욕을 할 수 있다는 게 정말 감사하다, 이런 생각을 하거든요.
600m 앞에 시속 50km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근데 그 감사함을 느끼면 또 에너지가 생기더라고요. 그때 사실 제가 이제 하와이 대저택 이제 그 유튜브를 꼭 듣고 뭐 어쩔 때는 CCM도 듣고 근데 그때 또 에너지가 하나 생기고, 그래서 저만의 또 에너지를 생성하는 또 하나는 일어나자마자 바로 막 핸드폰하고 예약 보고 막 이랬는데 지금은 일어나자마자 강아지들이랑 한 15분, 10분 정도 아이 컨택 하면서 내가 너네를 정말 사랑하는 거를 막 이제 얼굴을 배를 비벼가면서 이제 느끼게 해주거든요. 근데 그들이 저를 사랑을 더 많이 해주니까. 근데 지금은 제가 뭐 이모랑 연락을 안 하지만 어릴 때 한 초등학교 1학년 때쯤인 것 같은데 이모 나 배가 너무 아파 막 이렇게 얘기했을 때 이모가 뒤에서 이렇게 껴안아주면서 배를 이렇게 만져주면서 이모가 이렇게 만져주면 배가 안 아플 거야 이렇게 얘기했던 기억이 나요. 근데 그때 너무 행복해서 제가 어린 나이인데도 너무 행복해서 더 이상 바랄 게 없겠다 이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뭐 더 좋은 집에 살 필요도 없고 더 좋은 뭐 어떤 곳에 갈 필요도 없다 뭐 이런 생각을 할 정도로. 근데 그게 가슴 깊이 남아있어요 지금. 물론 지금은 뭐 조금 연락을 못하고 지내는 사이가 되었지만 그런 것들이 나한테 에너지를 나한테 생성시키는 게 진짜 중요하거든요. 왜냐면 저는 그 전에의 제 인생이 남한테서 에너지를 충전을 하려고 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힘들면 누군가한테 가서 이 새끼가 저랬어, 저 새끼가 저랬어, 이 새끼랑 어떻게 살아야 돼, 막 이런 얘기를 하면서 그 사람을 위로를 해주면 그게 충전이 됐었는데 요즘에 제가 되게 좋아하는 이제 뭐 이렇게 뭐 방식이라고 하기엔 좀 그런데 손님이 그래도 예약이 많습니다. 저희 매장은 예약이 항상 꽉꽉 차 있습니다. 근데 손님이 없는 게 이게 기회라고 생각을 했어요. 정말 예술적인 이벤트를 한번 해보고 싶다, 가게에서. 왜냐면 정말 이제 혼자 남았으니까 선생님 휴가 보내고 이제 보조 인턴 선생님 계시지만 그분도 저한테 정말 좋은 에너지를 주시는 분이기 때문에 지금이 기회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정말 말도 안 되는 이벤트, 정말 그런 이벤트도 생각하고, 그래서 이제 요즘에 저의 포커스는 에너지를 나에게서 만들어내자. 그 에너지를 하나님께 감사하고, 그리고 내가 이렇게 일할 수 있음에 이렇게 발가락이나 손가락이 움직이고 이렇게 말할 수 있고, 이거면 불경기가 뭐가 무섭겠어요. 그저께 저번 주부터 통장에 돈이 계속 빵원이에요. 근데 그거가 오히려 저는 좀 좋았던 것 같아요. 제가 종교적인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겠는데 성경을 욥기를 계속 읽고 있거든요. 네. 뭐 불교이든 뭐 기독교이든 뭐 카톨릭이든 대부분 종교에서 종합적으로 얘기하는 한 가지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내맡겨라. 집착하지 말고 내맡기고 그저 그 안에서 순종해라. 그게 모든 종교의 가르침이거든요. 근데 저는 워낙 이제 집착하는 거를 좋아하는 성격이다 보니까 내맡겨지지가 않는 거예요. 내 매출을 어떻게 하나님한테 맡겨? 내 매출, 내 고객 관리 이런 걸 어떻게 맡겨? 이렇게 했는데 지금은 솔직히 말해서 완전히 맡겼어요. <laughs> 그러니까 맡긴 정도가 아니고 내가 오늘 돈이 없어도 행복할 수 있을 수 있다는 거를 드디어 알게 됐어요. 대부분 사람들이 손님이 없고 통장에 잔고가 없으면 불안하잖아요. 그리고 또는 어떤 사람들은, 돈이 많은 사람들은 지루한 삶을 살아요. 그리고 저같이 이제 좀 가난한 소상공인들은 불안함을 안고 살거든요. 그러면 그 중간이 뭐가 있을까? 재미가 있겠죠. 그 재미를 찾자. 그 재미를 찾으려면 일단 에너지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얼마 전에 그 박진영 님의 짤을 봤거든요. 박진영 님이랑 하정우 님의 짤을 봤는데, 박진영 님은 이제 종교가 몰랐는데 크리스찬이더라고요. 근데 이제 자기는 남을 이롭게 하는 거에 대한 그 에너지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한다. 그리고 하정우님은 내가 오늘도 기도할 수 있음에 너무 감사하게 생각한다. 기도할 수 있다는 게 얼마나 감사한 건지 전 최근에 알았어요. 이렇게 얘기하면 교만할 수도 있겠지만은 제가 이게 온 마음으로 누군가를 위해 기도하고 온 마음으로 나의 신께 나를 내맡기는 게 얼마나 이게 경이로운 일인지 또 요즘에 깨달았거든요. 종교는 상관없어요. 불교이든 가톨릭이든. 근데 내맡겨져야 내가 소년처럼 놀 수 있어요. 소녀처럼. 그러니까 좀 편안하게 가야 되잖아요. 어차피 눈바닥이고 어차피 지금 비바람이면 내가 그거를 두려워하면서 저기까지 갈 건가? 아니면 비를 맞으면서 춤을 추며 갈 건가? 그거는 나의 신께에 맡겨야 되는 것 같아요. 물론 종교가 없는 분들은 내가 나한테 맡기면 되죠. 근데 그거를 맡기지 않고 저는 항상 바들바들 떨었던 것 같아요. 비가 오면 제가 맨날 크록스 신잖아요. 양말 젖으면 어떡하지? 눈이 오면 지각하면 어떡하지? 날씨가 추우면 손님이 없으면 어떡하지? 왜 걱정하고 살았지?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요즘에 조금 요때 맛있는 거 먹으러 가고, 돈이 없어요. 돈이 없는데 그래도 이제 친구한테 밥 사달라고 하고 <laughs> 맛있는 거 먹으러 가고, 그리고 제품 발주를 해야 되잖아요. 제품 발주를 또 하려고 오늘 여러 가지 이제 미팅 했었고, 샴푸랑 에센스는 어차피 이번 달 말에 나오는데 제가 다음 달 목표가 김이에요. 김. 제가 1년 전부터 이렇게 얘기를 하다 보니까 진짜 이루어지는 것 같아요. 아마존에서 김을 파는 게 제 꿈이라고 사람들한테 얘기를 하고 다니니까 어떻게 하다가 이제 직원을 고용했다기보다 고용주 입장은 아니죠. 근데 이제 판매를 해줄 수 있는 영어와 일어, 중국어가 다 되는 정말 좀 되게 친한 지인을 만나서 판매만 해주기로 하셨거든요. 그래서 김도 내년에 아마존, 그리고 이사도 내년에 시흥으로 전원주택으로 가겠습니다. 말한 대로 이루어지는 건 정말, 근데 이루어지지 않아도 돼. 이루어지지 않아도 내가 이 말하면서 너무 행복하고 내가 말하면서 너무 재밌고 이거면 전 충분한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피바람이 불잖아요. 경제가 너무 어렵고 손님이 없고. 근데 이런 생각을 하는 건 내 자유잖아요. 근데 내가 이런 생각을 하고 이런 얘기를 했을 때 부정적으로 얘기하는 사람들은 솔직히 지금 안 만나요. 왜냐면 기를 뺏어가니까 안 만나면 되는 거고. 근데 저는 제가 말한 대로 거의 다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매직 이벤트 가게에, 그러니까 경기가 이제 좀 어려우니까 이 매직 이벤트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결과는 중요하지도 않아요. 결과를 바라고 만약에 어떤 일을 한다면 당연히 뿌듯함, 성취감도 있겠지만은 결과를 바라는 인생은 너무 슬픈 것 같아요. 근데 그 결과, 그 결승전까지 가는 내가 뛰는 내 모습에 내가 나한테 반해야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요즘에 좀 제가 좀 저한테 반하는 그런 시기가 온 것 같습니다. 너무 재밌고, 사실 손님이 이제 중간중간에 조금 없는 시간이 저한테는 휴식 시간이니까 그때 막 굉장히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많이 나와서 좋고, 그리고 또 새로운 직원이 들어와 주셔서 가게 분위기도 또 바뀌고, 그래서 너무 많은 거를 깨닫고 있는 시기라서 재미를 느끼면서 살고 있습니다. 몸도 건강, 살은 사실 되게 많이 빠졌는데 몸 체력이 되게 좋아졌어요. 정말 나이스 샷입니다. 체력이 좋아지니까 일하는 게 너무 감사하고 행복하더라고요. 결국에 체력이구나. 결국에 에너지구나. 결국에 감사함이구나. 오늘 출근하고 또 내일 또 찍을게요. 안녕.